오늘이 백중 49재 입재인데, 입재라는 것은 이제 들어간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입재 날이거든요. 지금 이제 오늘부터 49일 남았으니까 그동안 한번 공부 좀 안 해볼래요? 마음 닦는 공부. 혼자 공부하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게 혼자는 어려운 공부예요. 우리는 이제 요새 이제 뭐 유튜브라든가 뭐 매스컴을 통해서 많이 공부하는데 그거하고는 좀 차원이 좀 다르죠. 아마 느껴보는 사람은 알 거예요. 같이 더불어서 같이 공부한다는 게 얼마나 큰 공덕인지, 공부가 잘 되는지 이 소리입니다. 저절로 공부가 되거든요. 근데 공부해서 뭐 할 거냐 이거지. 지극하게 관하고 참고하게 되면은 자기 마음이 밝아져서 깨닫게 되거든요. 지혜가 생긴다는 소리지. 지혜가 있어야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지. 지혜가 없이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이 세상을. 근데 그 지혜는 자기 안에 있는데 이걸 못 끄집어서 내서 쓰니까 어리석게 바깥에서 이렇게 오는 줄 알거든요. 그래서 맨날 여기저기서 빌로 다니고 그냥. 예. 절에까지 와서도 빌로 오는 거지 뭐. 그렇잖아요. 여기 절에 와서도 맨날 빌잖아. 부처님께 빌고 관세음보살께 빌고 맨날 비는데. 근데 이제 절에 와서 빌게 되면은 자기 마음 가운데 있는 부처하고 자기 마음 가운데 있는 관세음보살하고 자기 마음 가운데 있는 지장보살이 이렇게 발현이 여기서 나오거든. 딴 데서 나오는 게 아니야. 자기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모두 갖추고 있거든요. 이게 바로 부처님 말씀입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겁니다. 지혜가 없으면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갑니까? 이 험악한 세상을 뭐가 앞에 다가오는지 어떤 것이 경계가 부지불식간에 다가오잖아요. 알 수 없죠. 그거를 아는 자리가 있거든. 아는 자리가 자기 자성, 자기 안에 부처라는 거예요.
그걸 좀 처음에는 믿어야 되겠죠. 믿어서 알게 되면 이제 알면 믿어지고 믿으면 알아지거든요. 그냥 무조건 맹목적으로 믿는 게 아니라 맹신이 아닙니다. 자기 마음하고 둘 아니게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마음 가운데서 알아지면은 그렇구나 하고 믿어지거든요. 사실이 그러네 하고 이제 믿어지게 되지. 믿어지면 또 확연히 알아지잖아요. 되면은 또 이제 체험하게 되거든요. 처음에는 이렇게 귀로 들어서 진리가 뭔지를 알게 된다. 견성한다는 말은 이제 진리가 뭔지 이제 알았다 이 소리거든요. 귀로 들어서 견성하고 또 귀로 들어서 견성을 알게 되면은 믿어지면 이 소리입니다. 눈으로 견성하거든요. 눈앞에 이렇게 손바닥에서 부처님 말씀대로 그대로 하면 손바닥에서 구슬 보듯이 그렇게 깨달아라 그러거든요. 막연한 게 아닙니다. 사실을 사실대로 보라는 소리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조상하고, 우리는 여기서는 이제 조상 천도제를 지내는데, 조상도 이제 엄마 아빠가 있듯이 친가와 외가도 있고, 결혼하면은 처가와 그 친가가 있고, 그리고는 이제 또 직계죠. 이게 직계잖아요. 그래서 직계까지는 보통 이제 증조부까지 서로 연결이 되거든요. 증조부까지가 자기한테 영향 줍니다. 심각하게. 그래서 그 위로는 이제 안 하죠. 보통 대체적으로는. 증조부까지는 왜냐하면 자기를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그럼 내가 마음이 밝아지면은 연결돼 있기 때문에 거기도 밝아지는 거야. 조상들도 밝아지거든요. 밝아져서 천도가 되는 거예요. 내가 마음이 어두우면은 더불어서 같이 어두워지거든요. 조상들도. 그러니까 우리가 조상을 위해서 천도제를 올리지만 자기 마음 공부예요. 알고 보면 자기 마음이 밝아지는 거죠. 또 그쪽에서 밝아지면 내가 밝아지는 거지. 둘이 아니니까 이게 이제 저절로 연결돼. 이게 바로 이제 불교에서 얘기하는 연기법, 불이법, 둘 아닌 도리라 하고 연기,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다는 둘 아닌 도리지요. 그것을 확연히 알게 됩니다.
생사가 둘이 아닌 것을 알기 때문에 생사를 초월했다 그러거든요. 생사가 둘이 아닌 것을 손바닥에서 구슬 보듯이 이렇게 확연히 볼 수 있으면 깨달았다고 그러거든요. 견성했다. 그럼 뭐가 좋아지느냐? 생사에 얽매이질 않는 거야. 생사에 자유스러운 거야. 자기 자유스러운 생사를 자유스러운 한 사람이 우뚝하니 있지. 자기가 자유스러운 거지. 생사라는 것은 나다, 너다, 옳다, 그르다, 남자다, 여자다. 이 모든 게 생사입니다. 생사라는 게 뭐 죽고 사는 것이 이 상대성 세계지요. 그것이 둘이 아닌 것을 확연히 알게 되면은 여러분이 이 상대적인 세계에서 자유스럽게 되는 거야. 크게 따지면 시간과 공간에서 초월한다는 거야. 초월한다는 말이 이제 자유스럽다는 소리지. 시공에서 초월하거든. 그것이 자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지금 49재도 지내고 백종도 하고 또 무명연가는 무명은 자기 직계는 아니지만 자기하고 인연된 사람 많잖아요. 헤아릴 수 없이 많죠. 그 인연된 그들이 얽혀 있으면 얽매여 있으면 내가 얽매여 있거든. 자유스럽지 못합니다. 그들이 자유스러우니까 내가 자유스러운 거예요. 이게 둘이 아닌 까닭으로 그러거든요. 이게 이제 처음 온 사람들은 이게 뭔 소린가 좀 알쏭달쏭 하겠지. 그렇지만 조금 자주 법문을 듣다 보면은 그렇구나 하고 이렇게 긍정이 돼. 그래서 이제 여기 어떻게 49일 동안 여러분이 지극하게 권하고 참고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는 거냐? 일상에서 하는 거야. 우리 삶 속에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선요에 이런 말이 나와. 선요라는 것은 우리 이제 그 어록인데 아주 유명한 어록이죠. 읽어드릴 테니까 이제 잘 들어보시오. 종일 옷을 입되 일찍이 한 올의 실도 걸치지 않았으며 종일 밥을 먹되 일찍이 한 톨의 쌀도 씹지 않았다. 이게 무슨 소린가? 종일 옷을 입되 한 올의 실도 걸치지 않았다는 거야. 종일 밥을 먹었는데 한 톨의 쌀도 씹지 않았다는 거지. 함없이 해야 돼. 함없이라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 함없이. 먹되 먹은 바 없이, 듣되 듣는 바 없이, 행하되 행한 바 없이. 이게 이제 함없이거든요. 무위법이거든요. 진리라는 거죠. 진리의 모습은 뭐냐? 불이법. 둘 아니게 작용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내 입에다 넣었는데 내가 나한테 보시했다 얘기 생각 안 하죠. 그러잖아. 왼손이 오른손한테 줬는데 내가 너한테 보시했어? 이런 말 없죠. 둘이 아닌 것을 확연히 알게 되면은 이 함없는 도리가 나오는 거야. 무위법이. 아무리 작용을 해도 함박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 함없이 누가 그래서 나한테 악을 쓰고 욕을 하더라도 함없이 받아들여라. 어떻게 함없이 해야 되는가? 그 사람이 나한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얘기 하잖아요. 그냥 더러운 물을 나한테 그냥 컵 부었어. 아주 악을 쓰고 욕을 하면 더러운 물을 갖다 붓는 거와 똑같잖아요. 부으면은 자기는 어떻게 합니까? 보통은. 당하고만 있지 않죠? 그 온 물을 그냥 갖다가 대박으로 오면 말로 그냥 갖다 붓는 거지, 저쪽에다. 그러면 끝없이 더러운 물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둘이 더러운 물만 먹는 거야. 근데 함없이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물을, 이 더러운 물을 정화가 될 수 있는 저수지에다가 집어넣어야 돼. 저수지가 어디냐? 자기 자성자리야. 말하는 저 악을 쓰고 욕을 하는 놈도 거기서 그 성품을 쫓아서 나왔고, 듣는 놈도 성품을 쫓아서 들었거든요. 그러면 성품은 하나의 성품이거든요. 둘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하고 듣는 이가 있지만, 여기서 스님이 법문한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듣는다고 그러죠. 이렇게 하면은 제대로 듣는 게 아니야. 저 말하는 놈의 본체는 누구냐 이거지. 그 결국은 그 자기 마음이라는 거야. 자기 그 성품자리에서 법문하는 거거든. 그럼 듣는 놈은 누구냐? 성품에서 듣는 거지 뭐. 말하는 자하고 듣는 자가 있지만 성품자리가 하나가 같은, 둘 아닌 성품자리에서 의지해서 듣고 말하는 것을 알게 되면은 이 셋이, 둘인데 셋이 되잖아. 이 셋이 하나가 되는 거야. 좀 알쏭달쏭하지? <laughs> 처음 온 사람들 좀 그럴 거예요. 또 이제 그것이 이 셋이 항상 하나로 돌아가는 도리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좀 어렵죠. 예를 들어서 지금 다가오는 모든 경계가 예전에 원인을 지은 거잖아. 지금은 결과로 나한테 오고. 그러죠. 원인과 결과에 보면은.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으니까. 근데 그때 지을 때 지금 현재였거든. 그때 현재 지었는데 나올 때는 언제 나오느냐? 미래에 나오잖아, 미래. 그렇죠. 그게 지금 지어놓으면 언제 나옵니까? 미래에 나오잖아요. 언젠가는 나오겠지. 그럼 지금 다가오는 모든 것은 과거에 내가 지은 거잖아. 전부 다. 과거에 전부 내가 지은 바에 의해서 끝없이 지은 것이, 예를 들어서 공을 벽에다 치면은 돌아오더라 이거야. 악하게 던지면 악하게 돌아오고, 착하게 던지면 착하게 돌아오거든요. 지혜롭게 던지면 지혜롭게 돌아온단 말이야. 어리석게 던지면 어리석게 돌아오는 거야. 이게 연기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가오는 것이 전부 과거이면서도 미래이고 미래이면서도 현재거든. 과거, 미래, 현재가 지금 한 생각 속에 들어있는 거야. 알고 보면은. 이걸 알면은 초월하게 돼. 저 사람이 악을 쓰고 욕을 하더라도 저게 내 모습이야. 내가 예전에 던져놓은 거거든. 던져놓은 것이 저 사람을 통해서, 입을 통해서 나온 거야, 지금 나에게. 그래서 생사가 없다 그러거든. 그래서 여기서도 말을 선중에서 종일 옷을 입되 일찍이 한 올의 실도 걸치지 않았으며 종일 밥을 먹되 일찍이 한 톨의 쌀도 씹지 않았다. 이 말이 바로 그런 거야. 그래서 지금 한 생각을 어떻게 할 거냐? 법답게 하라는 거야. 법답게. 그러면 이런 함이 없는 도리가 나와. 함이 없는 도리라는 것은 진리 모습이거든요. 무위법. 없을 모자 할 위자거든. 함이 없는 도리야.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다가와도 함이 없이 다가오기 때문에 이것이 나중에 내가 한 생각에 따라서 그걸 한순간에 없애버릴 수 있거든. 함이 없고. 이게 실체라 하면 이것이 없어지는 과정이 필요하고 오래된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것이 실체하지 않다고 알기 때문에 한순간에, 한 생각에 그냥 싹 없애버리는 거야. 찰나에 없앱니다. 불교 공부가 그렇게 뭐 이 도리를 알게 되면 굉장히 자유스러운 사람이 돼요. 자유스러워집니다. 근데 이런 행위를 통해서 여러분이 깨달아 들어가라고 이렇게 이런 행위를 하는 거예요. 백종부하고 뭐 하잖아요. 자기 수행이란 말이에요, 이게. 조상을 위한다지만 사실은 자기를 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 한 올의 실과 한 방울의 물이라도 마땅히 챙기를 끌고 고삐를 잡아서 그에게 갚아야 한다. 공짜가 없다는 거야. 애누리가 없어. 바늘끝과 바늘끝이 마주치듯이 그렇게 정확한 거다 이거야. 이게 진리가 본래 그러한 거예요. 누가 이걸 만든 거 아니야. 진리가 본래 그러하기 때문에 그걸 아는 거야. 근데 한 생각을 법답게, 부처님 법문을 여러분이 자주 듣다 보면 법답게 마음을 쓸 줄 알거든요. 그러면은 그 순간 그 무진한 업보죠. 그 죄보를 그냥 한순간에 없애버릴 수도 있어요. 이 도리를 알게 되면은. 불교가 그냥 그렇게 뭐 고리타분하게 그런 게 아니에요. 한 생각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거지. 여기에 달린 거거든. 그래 놓고는 이제 여기서 뭐 한 조각 흰 구름이 골짜기에 가로 걸쳐 있으니 얼마나 많은 돌아가는 새가 스스로 보금자리를 잊었던가 했거든요. 이렇게 이제 한 조각 구름이, 흰 구름이 골짜기를 가득 이렇게 횡으로 그냥 쫙 펼쳐져 있어요. 여기 보니까 산으로 횡으로 이렇게 구름이 쫙 걸쳐 있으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구름은 뭘고 뭐가 골짜구니는 뭐냐 이거지. 근데 거기에 돌아가는 새가 스스로 보금자리를 잊었던가 잃어버렸다 이거지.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해놓고는 그냥 뭐 설명 없어요. 여기는 여러분이 생각해 보라는 거야. 참구. 그래 놓고는 만약 이 일을 논의한다면은 정이 담장 옆으로 개를 몰아가는데 개를 몰아가는데 몰아오고 몰아가서 막다른 골목에 몰아가면 이 개라는 건 뭘 얘기합니까? 자기 마음을 얘기하는 거야. 요리 뺀들 저리 뺀들 그냥 그 담장을 의지해서 그냥 몰고 가야 되거든. 끝. 그냥 막다른 골목까지 몰아가야 그 잡을 거 아니야?
자기 마음을 잡을 수가 없죠. 어찌나 그냥 요리 뺀들 저리 뺀들 빠져나가는지 아주 그냥 미꾸람지보다 더 잘 빠져나가요. 손 치면 요리 빠져나가고 저리 빠져나가고. 잡은 듯 하면 없어지고. 그러거든. 마음 공부가 그래서 어렵다는 거야. 근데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는 표현을 그래서 담장 옆으로, 정이 담장 옆에서 개를 몰아가는 거야. 담장을 의지해서 몰아갑니다. 그냥 이 큰 벌판에서 몰아가면 어느 쪽으로 갈지를 모르니까 담장을 의지해서 몰아가야지. 성인의 법문이라고도 할 수 있고 화두라고도 할 수도 있고, 그걸 의지해서 몰아가는, 자기 마음을 몰아가는 겁니다. 끝없이. 자기 마음을 내가 몰아가는 놈도 자기고 모는 놈, 몰려가는 놈도 자기는 자기지. 그게. 근데 그놈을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잡기가 어렵거든. 그 실체가 모습이 있어야 이게 잡는데 모습이 없잖아. 화나는 마음, 기쁜 마음, 슬픈 마음, 분노의 마음, 마음이 그냥 수시로 막 나오잖아요. 막 이랬다 저랬다 막. 이놈을 잡아야 되는데 이걸 마음을 잡으면 뭐 할 거냐 이거지. 이게 마음을 잡으면은 이 마음으로 인해서 마치 용이 여의주 얻은 것 같아요. 여의주를 얻으면은 자유자재하게 쓰잖아. 신통변화가 거기서 나오거든. 자기 마음이 그런 게 아주 엄청난 그 보배지요. 무진보. 이미 가지고 있는데 그걸 못 잡으니까 이렇게 헤매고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비유를 하는 거예요. 이 서장에, 선요에서 얘기하는 정이 담장 옆으로 개를 모는데 몰아오고 몰아가서 막다른 골목까지 몰아가면 몸을 돌려 개가 무는 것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막다른 골목에 가면 개가 그냥 뒤돌아서 그냥 사람을 무는, 몰아간 사람을 무는 거지 뭐. 물면 어떻게 됐어요? 합쳐졌잖아. 이렇게 두 개, 손바닥이 하나 가지고는 소리가 안 나죠. 근데 두 개 합쳐지니까 짝 소리가 나죠. 이게 깨달음이야. 이렇게 깨닫는 거예요. 지금 개한테 물린 사람이 있지 않는가? 이랬거든. 지금 여러분이 <clears throat> 49일 동안, 49지 이제 49일 남았죠. 동안 어떻게 수행을 할 거냐 이거지. 이렇게 수행을 하라는 소리야. 그러면 49일 되고 마치고 나서 조상님도 다 천도가 되고, 이게 조상들은 묵은 빚이잖아요. 지나갔으니까. 묵은 빚도 갚고, 또 후손들은 새로운 빛이니까 햇빛도 줄 수 있고, 누가? 자기가 그렇게 되는 거야. 이게 한 사람, 이 부처님 공부하는 사람 한 사람 만나면 뭐 그런 말 있잖아. 구족이 생천한다. 하늘에 난다 이거야. 구족이. 그리고 이제 왜냐하면 그 한 사람이 모든 위로는 조상들을 다 묵은 빚을 갚아서 다 그냥 밝게 만들고, 아래로는 자기 후손들이잖아. 자기 자식들, 자기 손자, 손녀들 다 잘 되기를 바라죠. 그들에게 햇빛을 줘야 될 거 아니야. 밝은 빛을. 그게 부모이고 그게 자기잖아. 자기의 일이거든. 나라는 게 뭐냐 이거지. 이 세상에 왜 나왔느냐 이거야. 이거 하러 나온 거야. 이거 하려고 여러분이 이 세상에 나와가지고 출연해서 나왔는데, 업만 점점 더 그냥 악업만 더 선업은 지으면 그나마 좀 다행이지. 악업만 있는 대로 그냥 지어가지고 자기도 고통스럽고 위로 조상한테도 그냥 고통을 안기고 후손한테도 그냥 밝은 빛을 주기는커녕 어두움만 그냥 냅다 그냥 던져주는 거지. 그럼 되겠어요? 그게 사람인가 그게? 사람이 아니지 그건. 그렇게 하시라는 거야. 그래서 49일 남았으니까 이제 오늘부터 49일입니다. 그러니까 성인의 법문을 여러분이 부지런히 공부하고 자주 듣고, 이 내가 공부하는 것이 내 마음이 밝아지잖아. 밝아지면 내 조상도 밝아지고 내 후손도 밝아지고 저절로 다 밝아서 밝게 살게 하거든. 위로는 조상들의 은혜를 갚고 아래로는 후손들에게 햇빛을 줘서 그들이 밝게 살게 해주고, 이게 사람도 사람이지. 사람 노릇하는 진짜 사람. 그렇게 하려면은 지금 찰나에 지금 한 생각 생각에서 항상 뭔가 의지해야 돼. 담장을 의지해서 몰고 가야지. 그냥 이 허벌판에서 몰고 가봤자 못 잡아요. 잡을 수가 없거든. 담장을 의지해서 몰고 가야 되거든. 담장이 뭐냐? 성인의 법문이고 화두고 자기 마음을 끌고 가는 거지.
알았죠? 이렇게 49일 동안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아주 그냥 여태까지 묵은 빚을 다 갚을 수 있고 좋잖아요. 마치겠습니다.